얘는 뭐 한다 그래서 지금 알칼리 제거와 이온 결합과 그 다음에 수축. 수축이라는 게 큐티클이 열린 걸 닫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자, 그 여기서 건강머리라면, 건강한 머리라면 여기서 끝. 응? 건강한 머리면 이거 하나로 끝인 거예요. 그런데 내가 손상이 좀 있어. 자, 손상이 있다라는 건 모발 속 안에 뭐가 부족한 거야? 그렇죠. 단백질. 피피티가 됐건 케라틴이 됐건 수축을 한번 시켜 놓은 상태에서 얘를 한번 더 뿌려줘서 뭐야, 부족한 거를 내가 채워주자라는 개념인 거죠. 그죠? 여긴 어디? 그냥 일반 손상, 약간 손상이 좀 있다. 약손상, 중손상 정도. 그런데 여기까지는 거기까지가 나누는 거야. 건강한 머리는 어, 피에이치 밸런스만 약손상이야. 아, 내가 부족한 거를 채워줘야지 라고까지 가는 거예요. 그런데 얘가 손상이 좀 많아. 손상이 정말 극손상인데 내가 연화를 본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수축과 단백질을 채워주고 나서 경화를 한번 더 시켜주는 거예요. 그걸 시켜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? 팔 점대로, 팔 점대, 구 점대로 올라가 있는 애들을 오 점대 가까이 끌어내리기 위한 방법. 처음에 손님들이 모발이 들어왔을 때 가지고 있던 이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정도 되는 이것까지 끌어내리자라는 개념인 거예요. 그래서 모발을 완전히 만들어 놓고 나서 세척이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가장 위험한 게 과연화가 됐다 그래서 세척을 먼저 하는 게 정말 위험해요. 그건 머리 터져요. 쉽게 말하면 과연화가 됐다라는 건 이쪽으로 팽윤이 엄청나게 많이 돼 있는 거죠. 그렇죠? 그리고 우리가 케라틴 단백질이라는 애들은 딱딱한 단백질이잖아요. 말랑말랑하고 딱딱해. 거기에 또 뭐라 그래야 되나, 뭐 섬유 다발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걔는 절대로 끊어지지 않아요. 끊어지지 않는데 어떤 현상이 쭉쭉 늘어나는, 고무줄처럼 늘어났다가 들어가고 늘어났다가 들어가는 역할을 하는 단백질들이 또 존재한단 말이에요. 그 존백, 그런 단백질은 잘 유실되지 않아요. 걔는 존재를 해. 그런데 내가 모발에 탄력을 죽일 수 있는 케라틴 단백질, 단백질이나 시스틴 결합 자체가 없으면 컬은 못 걸어요.
근데 그걸 우리가 눈으로 컬이 이게 있는, 이게 시스틴 단백질이 모발에 남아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잖아. 그래서 경화까지 간 다음에 세척을 가줘야, 자, 모발이, 자, 봐봐요. 우리가 팔 점대건 구 점대건 알칼리 제거하고 이온 밸런스 맞추고 수축시켰어요. 피피티 케라틴, 피피티가 됐건 케라틴이 됐건 얘네도 pH가 보통 오 점대 아니면 사 점대 이렇게 수축을 한번 더 시키는 거죠. 그리고 경화제까지 왔어요. 그러면 거의 다 쳤, 중성대 미만으로 떨어져 있다. 모발이 보통 중성대 미만 거의 육 아니면 오, pH 오 점대까지 떨어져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내가 물이라는 애가 중성이잖아. 그죠? 중성이에요. 중성이라는 게 뭐예요? 그치, 칠. 칠인데 얘는 알칼리를 만나면 알칼리로 바뀌고 얘가 산성을 만나면 산으로 바뀌어요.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어요. 모발이라는 애들이 알칼리 상태에서 중성 물이 닿는 순간 물이 알칼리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모발을 훅 열면서 있는 거 다 빼버리는 거죠. 그런데 내가 모발을 중성보다 낮춰놨어. 지금 모발의 pH를. 그러면 물이 닿아도 산성으로 가기 때문에 윤기를 더 줄 수 있다는 거니까 물이라는 애들은 그 역할이 사실 내가 얘 알칼리 만나면 난 네가 좋아. 산성 만나도 난 네가 좋아. 다 좋아 그냥. 성격이 너무 좋아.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막 가요. 그런데 알칼리를 만나면 오히려 나쁜 현상들이 일어나잖아. 그래서 모발이라는 애들을 대부분 중성대 미만으로 맞춰놓고 무조건 샴푸실을 가야 돼요. 연화를 보다 보면, 네? 연화를 보다 보면 내가 분명히 연화를 한 십오 분 볼 거야. 뒤에부터 약을 이렇게 쫙 발라왔는데 사이드를, 사이드를, 응? 손님이 집에서 염색을 하도 이렇게 많이 해갖고 왔어. 어? 많이 해갖고 왔어. 약 딱 발라갖고 연화 되지도 않았는데 막 바르고 막 한 이, 삼 분 됐는데 머리가 막 빨개지면서 머리가 누글누글누글 해. 그럼 뭐, 뭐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긴 거죠? 뭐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겼을까?
알칼리 만났어.
그렇죠. 알카, 모발이 새치염색을 하도 많이 해서 알칼리화 돼 있는데 펌제 알칼리를 만나니까 아이고 좋아라. 그래서 그냥 막 이게 그냥 색도 막 밝아지고 그냥 머리도 막 열리고 노글노글거리고 그냥 난리가 난 거야. 응. 그럼 뭘 쓰면 돼 거기에?
그렇죠. pH balance. pH balance 그냥 뿌려갖고 다른데 연화 볼 때까지 얘가 삼십 분이 지나던 사십 분이 지나던 보면 돼요. 어? 이미 매 일, 이 분 사이에 확 밝아졌다라는 건 큐티클이 확 열린 거고 환원제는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음.
거기서 알칼리만 제거를 하자라는 거죠. 알칼리만 제거한 다음에 여기를 뭐 나머지 연화 볼 때까지 그대로 보셔도 돼요. 이십 분, 삼십 분을 가도 문제 생기지 않아요.
음.
근데 우리 무서우니까 헹굴 생각부터 한단 말이죠. 그러면 아, 일, 이 분 만에 어떻게 연화가 될 건데? 일, 이 분 만에 연화가 돼서 만약에 그러면 열을 어떻게 줄 건데 그 손상머리를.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그거는 지켜야 되는 거예요. 어? 아까 원장님 저는 물, 물 그래서 나 깜짝 놀랬어. 어, 그러면 내가 머리를 망가뜨린다라는 개념인 거야. 그래서 연화를 보고 항상 너무 좀 과하다 싶으면 과한 부분이 꼭 부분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잖아요. 그럼 그 부분만 그냥 pH 밸런스만 뿌려놔요. pH 밸런스만 뿌려놓고 시간은 나머지하고 똑같이 맞춰서 보셔야 돼요. 열펌제에서 많이 안 쓰는
사라 그래도 상관없어.
얘는 지워버릴게. 그죠? 어. 열펌제에서 시스테인을 많이 안 쓰는데 우리가 시스테아민, 산성펌제라고 얘기를 하는 시스테아민, pH가 팔 점 오대인데 산을 섞어서 오에서 육짜리로 내려놓은 거예요. 어? 오에서 육짜리로 내려. 수축은 너무 좋아. 윤기도 나고 머리도 단단해지고 너무 좋은데 얘만 썼더니 시스테아민만 주로 갖다 썼더니 두 번째, 세 번째 가니까 컬이 뭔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늘어지고 네 번째 가니까 컬이 아예 안 나오는 분이 근데 얘를 쓰면 손상머리에 참 좋은데 문제가 그거예요. 얘가 플러스잖아요. 그렇죠? 산성이 플러스라 그랬잖아요.
네.
플러스인데 우리가 갖고 있는 pH 밸런스도 플러스 이온이요. 어, 피피티나 케라틴도 플러스 이온이요. 경화제라고 나오는 애들도 다 플러스예요. 네? 플러스 플러스. 남자들끼리 자꾸 뽀뽀해. 이상한 짓거리라니까 이거 컬이야. 왜? 좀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없는 거야.
에이즈 걸려. 에이즈. 에이즈 걸렸어.
어, 마이너스가 모자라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결합이 안 되는데 뭔가 드라이하고 건조하고 풀풀풀 날리고 머리는 단단한데 머리가 막 파마해놨는데 풀풀풀풀 날려. 자기네끼리 좀 뭉쳐있으면 좋겠는데 따로따로 논단 말이에요. 그리고 얘네가 자꾸 이게, 이게 퍼석퍼석해지는 현상들이 나오는 거예요. 왜?
음, 플러스만 있으니까. 마이너스가 있어야 촉촉함이 있는데 마이너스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번 쓰고 난 다음에 꼭 치오라는 애들로 마이너스를 채워서 안에 부족한 마이너스를 채워놓고 다시 컬을 걸어주는 게 좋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. 그러면 한편으로 저는 이제 옛날에 이런 고민을 제가 제일 많, 저는 여기서 고민이 제일 많았었어요. 솔직히. 왜 시스테아민을 쓰면 머릿결은 윤기도 반짝반짝 나고 머릿결도 통, 통통한 게 아니고 뭔가 단단한 거죠. 통통한 거하고 단단한 거, 살찐 거하고 근육질하고 다르듯이 그런 단단함은 있는데 왜 컬이 안 걸릴까? 이거에 제가 고민이 들어서 야, 그러면 까지 한번 섞어보자. 응? 얘가 플러스야? 마이너스 섞어보자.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, 저는. 왜 이런 현상이 나오는지 알았으니까, 야, 그러면 굳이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꼭 좋은 거 써야 되나? 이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에 국산, 국산 약을 쓰기 시작했고, 국산 약을 시작해 쓰기 썼는데 어느 순간부터 머리가 막 무너져. 어? 똑같은 약을 쓰는데 왜 무너져? 알아봤더니, 알고 봤더니 치오라는 애들도 큐티클을 이렇게 여는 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여는 힘들이 있어. 어떤 거는 천천히 열릴 거고, 어떤 거는 아예 급하게 열릴 거고, 어느 거는 급하게 올라가다 쓸 거고, 어느 거는 계속 올라갈 거고. 이 차이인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브롬산을 쓰면 칠 분, 칠 분 두 번 연화 보십시오. 아니, 연, 연화. 음, 그죠? 중화 보십시오. 그러잖아요. 어? 근데 과수는 그냥 뭐 한 이, 삼 분 한 번 있다가 뭐 내가 더 뿌리고 싶으면 한 번 더 뿌려. 뭐 오 분에서 칠 분 사이. 그죠? 어떤 거는 결합이 팍 이루어지니까 시간을 적게 보는 거고, 그렇다라는 건 과산화수소에는 산소가 많은 거죠. 많으니까 그 결합력이 빠른 거죠. 브롬산은 산소가 많지 않다 보니까 결합력이 천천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중화제라는 걸 보면 칠 분까지 올라가다가 쭉 가다가 다시 한번 뿌리면 칠 분 올라가서 이렇게 돼서 결합력이 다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배웠잖아요. 이게 맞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파마약이라는 애들도 큐티클을 열고 침투하는데 어느 거는 쉼 스타트는 거북이처럼 느린데 계속 올라가. 네? 어떤 거는 쭉 올라가는데 어느 시간 되면 딱 멈춰. 네? 이게 나오는 거예요.
강제 알칼리라 그랬잖아요. 치오라는 애들을 열펌에 제일 많이 쓰다 보니까, 자, 내가 악성 곱슬을 하고 싶은 거야. 악성 곱슬을. 네? 악성 곱슬은 연화가 되게 안 되잖아. 그죠? 그렇다고 알칼리도 훅 높여놓고 환원제도 많이 높여놨더니 숨이 죽어버리잖아. 그래서 머리가 꺾이는 현상도 나오는 거고, 머리가 너무 그냥 뭐 푸석푸석하고, 머리가 푸석푸석하다라는 건 결론은 과연화예요. 과연화. 어? 과연화가 됐기 때문에 수분이 너무 많이 증발이 돼버리니까 모발에 자기 윤기를 잃어버린 거란 말이죠. 그러면 야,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야, 내가 보통 때 그냥 강, 뭐 건강모를 썼는데, 예? 건강모를 썼는데 연화가 무슨 삼십 분이 되고 안 되고 사십 분이 안 되고, 그러니까 뭐라 그래? 야, 연화 좀 빨리 되는 것 좀 갖고 와봐. 곱슬머리용 좀 갖고 와봐. 그러니까 얘네가 어떻게 한 거예요? 환원제의 양을 늘렸으면 좋겠는데, 치오나 치오의 양을 늘렸으면 좋겠는데, 얘가 단가가 그나마 펌제에 있어서 제일 비싼 게 얘거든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? 야, 얘가, 얘가 십 점대였으면 야, 그럼 페아를 십일 점대로 올려. 뭐를 넣어? 얘를 더 넣어. 응? 더 넣어서 큐, 큐티클 빨리 열게 만들어. 그럼 연화 빨라지죠. 머리는 안 좋아지죠. 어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, 이거, 이거를 막 쓰다 보니까 원장님들도 뭐라, 야, 얘, 얘를 쓰다 보니까 다른 머리를 쓰, 그냥 얇은 연모에 막 하려고 그러니까 머리가 갑자기 뭐 그냥 약 바르고 좀 지났는데 뭐 부글부글 늘어나네? 전화 또 해야죠, 그죠? 조상한테 전화해야지. 누구한테 전화하겠어요? 야, 이 약 쓰니까 씨 머리가 연모가 씨 완전히 무슨 뭐 박살이 났어. 연모 박살 안 되는 약 갖고 와. 그러면 얘만 건강모에다가 얘를 좀 적게 놓고, 어? 환원제를 좀 적게 놓고, 얘 모노에탄올아민을 얘네보다 더 조금 넣은 거예요. 만약에 이게, 이게 십 그램이 들어갔다면 요번에는 환원제도 줄이고 모노에탄올아민도 한 팔, 칠 퍼센트, 육 퍼센트대로 줄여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그럼 구 점대가, 아니, 십 점대가 구 점대로 주는 거예요. 왜? 얘를 적게 섞었으니까, 적게 섞었으니까 큐티클이 덜 열릴 거 아니에요. 야, 근데 손상머리에 써야 된대. 환원제가 많으면 머리 작살날 것 같으니까 야, 얘도 줄여. 이렇게 되면 우리가 쓰는 거죠. 강모, 건강모, 그죠? 손상모, 극손상모, 펌제 이렇게 쓰잖아. 예? 결론은 뭐예요? 강모라는 거는 폐하도 높고 환원제도 많고, 건강모, 강모보다 폐하는 좀 떨기고 환원제? 얘가 만약 강, 곱슬용이라면, 예? 곱슬용이 만약에 십 퍼센트대의 환원제가 들어갔다면 너는 한 팔 퍼센트대만 넣어. 어? 폐하도 떨겨. 손상모? 아유, 야, 그러면 환원제를 한 육 퍼센트대로 줄여. 그리고 뭐하래? 모노에탄올아민도 조금 덜 집어넣어. 그리고 거기다 뭐 하면 돼? 피피티, 그죠? 뭐 엘피피, 그 다음에 우리 수분을 보습 주는 글리세린, 예? 글리세린, 거기다가 또 뭐 넣으면 돼요? 거기 저, 뭐 우리 많잖아요. 그 디메치콘, 실리콘, 디메치콘 넣고 좀 넣어서 만들면 손상모 되는 거예요. 자, 극손상모가 왔어. 얘는 더 낮춰야 되겠네요. 야, 환원제? 야, 환원제, 뭐 극손상모인데 환원제가 뭐 필요해? 환원제는 최대한 줄여. 이, 이에서 삼 퍼센트대 대신에 뭘로? 얘네만 갖다가 디리다 갖다 넣어. 그러니까 얘가 연화가 되겠네요.